아,
어, 빠르다. 잘한다.
10초.
아, 아, 핸드캐논 어려워. 아, 진짜. 핸드 캐논 어떻게 쓰는 거야, 이거.
누구든 패배할 때가 있어.
와, 씨, 나 이거 언제 채우냐?
어, 캐시났어.
핸드 캐논이 어려워.
이번 경기는 졌다. 그래도 괜찮아. 다시 싸우면 된다.
아, 뭐야, 점수가 깎이네? 어, 극혐.
네, 이거 깎여요, 지면은.
헐.
<laughs> 그리고 자동으로 계속 재시작이 안 돼. 네, 눌러줘야 돼요, 시작은.
아, 수호자 처치 2%야. 아, 이거 그냥 빠른 전투로 갑시다. 빠른 대전.
2%요?
네, 네. 킬을 못했어, 아예.
아니, 그럴 수 있어요, 네.
핸드 캐논으로 킬이 절대 안 돼.
어,
그냥 빠른 데랑 가가지고.
아, 그거 핸드 캐논 처치도 하면서 같이 하시게요?
그러려고 했는데 hand cannon kill이 안 돼가지고.
근데 어차피 제 기억에 아닌가? 그냥 실내장에서 hand cannon kill인가?
그냥
어,
빠른 대전 가서 파동소총으로 잡는 게 훨씬 나을 듯.
경쟁, 그래. 경쟁에서 핸드 캐논으로 죽이는 거라서 빠른 대전 가면은 어차피 핸드 캐논 안 끼셔도 돼요.
네. 그래서 이거 오리엔테이션 이거 어차피 46%니까.
좋아하시는 거 끼시면 돼요. 뭐 드세요?
아, 매워.
뭐 드세요?
와사비 콩과자요.
아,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그거요?
아, 아,
나 그거 돈 주고 사 먹는 사람 처음 봤네.
이거 진짜 맛있는데?
맛이 있죠, 예. 그냥 근데 굳이 내 돈 주고 사 먹기는 조금.
아, 잠깐만.
아,
이번 주 거시기 그건 뭐지?
뭐야?
가운데 거요. 어? 아수라장이네?
아수라장이요? 예, 근데 아수라장 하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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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차라리 이걸 하지?
진짜 안 돼요, 진짜 안 돼.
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이거는 올릴 수가 없어요.
뭘 올리다녀?
이걸 퍼센트 올릴 수가 없어. 이건 솔직히 말해서. 그러니까 이게 죽으면은 깎여요.
아, 그냥 수호자 처치 기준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수호자 처치를 하면은 1%가 오르, 2%가 오르고 죽으면은 2%가 죽어요. 아, 깎여요.
그래서 안 되는구나.
예, 킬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걸 해야지 데스도 같이 많이 하는 걸 하면은
그래서 내가 아까 데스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2%밖에 안 오는 거구만?
그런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1 킬 대시 1.1이셨을 거예요. 아닌가? 맞나? 보면 되지?
몰라요.
0.5? 0.5인데 왜 2점이지?
나 핸드 캐논으로 잡은 거 한 5명인 것 같은데? <laughs>
자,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저도 그거 하면서 그 뭐냐 저거 핸캔 쓰기 시작해가지고 그 전은 저도 뭐 자동 수총 막 이런 거 썼어요.
애초에 저 실현회장 자체를 잘 안 해가지고. <laughs> 실현회장에서 그 뭐냐? 검 가지고 휘두르고 이러고 다녔는데.
뭐요? 칼?
네.
음,
그래서 순간이동해가지고 찍 하고 죽이고.
<laughs> 배고파.
아, 전 아까 피자 반절을 먹어서
식사하셨나요? 뭐,
배가 터질 것 같네요, 지금.
라온님 본가가 멀어요?
혼자 뭘 하다뇨?
아, <laughs> 라마님은 본가가 머세요?
아, 본가가 뭐냐고요?
예, 예.
네, 좀 <laughs> 귀찮은데. 아, 멀어졌어. 아, 제가 좀 이사를 해가지고 살던 곳이 좀 이제 거리가 있다 보니까
아, 이사를 하셔서 멀어진 거예요?
네. 근데 그전에도 멀리 있었어요. 그전에도 멀리 있었는데 지금 더 멀어져서 아, 가기가 너무 귀찮아.
그전엔 차 끄는 거 아니랬어요.
<laughs> 아, 차라리 나도 막, 차편 막 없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못 갔으면 좋겠다. 진심.
어? 어.
아, 정말 가기 싫은데. 정말 진심으로 가기 싫어요.
아, 난 걸어서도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.
그러게요. 아, 근데, 아니, 저는 애초에 가까워도 안 갔을 거예요. 본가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싫어서 고통스럽고.
저도 안 가요? 저도 안 가는데 아직은 그래도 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
<laughs>
부럽다. 아, 저는 돈을 준다 해도 안 가고 싶어서. 한 500만 원 주면은 가겠는데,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.
500이면 뭐
벽돌.
지금 고민 중이에요. 추석에는 내가 비행기표를 미리 끊어가지고 안 갈까.
상대에게 당하기 전에 상대를 쓰러뜨리면 돼.
추석에 해외 나가는 비행기표도 비쌀 텐데 <laughs> 1년 전부터 끊어도.
아니, 뭐, 굳이 멀리 안 가면 되죠. 근처로 가면 되지. 아무튼 그래서 비행기표 끊었는데 취소하라고 하면은 위약금 물어달라고 하면 되니까. 아!
Holy shit.
헐.
Holy shit. 아, 이걸 어떻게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있다가 다 죽냐.
와, 썰음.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아, 안 돼요! 나포!
아, 유탄 진짜 더럽다.
아, 잠깐만. 저쪽에 나포가 있는데? 야, 이건 아니지. 야, 이건 조금 오버라고 생각을 하지 않냐?
아! 돈 들어왔네.
아씨 좀 전에 명절 음식 훔쳐먹다 집에서 쫓겨났다. 그깟 산적 몇 쪼가리 몰래 먹은 게 무슨 큰 죄라고
아!
집에서 쫓겨났다고요?
주들.
어?
좋겠다. 자유도 즐기세요, 제발. <laughs> 아, 근데 명절 하는 집이, 명절 음식을 하는 집이 아직 있구나. 아, 명절 음식 이런 거 제사 나는 싹 다 사라져야 된다고 봐요.
저희도 하기야
진짜 의미가 없어.
차, 전? 전 같은 거는 하는데 어디
누구 한 명 위로 올라가고.
근접 공격 너무한 거 아니야?
아!
아,
예전에 제가 진짜 본가에 있기 싫어가지고 한창 그때 포켓몬고가 한국에 처음 이제 서비스했을 때였거든요. 근데 하필 설날 겹쳐가지고 포켓몬고 한다고 나갔어.
네, 어떤 거요? 한번 아니 어
네, 꿀이었죠? 아, 이번에도 뭔가 나갈 구실을 만들고 싶은데, 아.
아유 타이탄 어깨빵 진짜 개 짧아. 아니 뭐 저 앞에서 멈춰 이 뭐 죽으라는 거지.
네, 이 게임이 이제 북미에서는 데스티니 2고 국내에서는 이제 데스티니 가디언즈라고 출시가 됐어요.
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도 막을 수 없지.
뭐야? 어디야?
명료함이 바로 자네의 무기다.
나이스!
바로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잘 가라, 얘들아. 오케이. 잡고 죽었다.
오, 오, 1등이야.
휴.
오.
아, 역시 빠른 전투가 답이다.
선두를 뺏겼군.
경쟁은 진짜 못 해먹겠어. 아니, 경쟁을 떠나서 그냥 핸드 캐논을 못 해먹겠어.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아, <laughs> 샷건을.
나올 것 같은데? 안 나오네?
어디서? 어디서?
뭐야, 위에 누가 있었어?
오메! 근데 우리 중탄 안 먹어도 꽤 한다?
아니, 왜 애들이 안 보이냐?
어이구.
5분밖에 안 남았다.
아! 그렇지! 도망가지 마. 아! 아, 잡고 죽어야 되는데. 아, 좀 잡자.
그냥 퍼센트만 채운다고 생각하시고.
그냥 실현회장에 오면은 무조건 잡아야 돼. 죄. 어디 있었어? 아, 실행하려고 하니 안 됐다고요? 환불 할만하지.
계속 그렇게 하면 이길 거야.
네? 실내장이 안 된다고요?
네, 뭐 설치를 했는데 실행이 안 된다고 해서 저도 환불을 했다고.
3분 남았.
아, 죽을 뻔했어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퍼센트 가격. 안 돼! 안 돼! 안 돼!
굉장히 열심히 하시구만.
저기 있어요. 나이스. 아.
어, 아, 나포. 여명에다가 수성폭탄까지? 야, 너무,
아, 뭐야. 아, 아니, 내가 먼저 그런데, 아씨. 아, 짜증, 아, 불 날렸어. 아.
아, 씨. 배고파. 저 혹시 시끄럽나요?
아, 그냥. 뭐라고요?
저 혹시 시끄러우면 말씀해주세요.
음, 잠깐만, 소리가 묻혀가지고. 아, 내 디스코드 소리가 너무 작아.
저 시끄러우면은
네.
말씀해주세요.
아, 네네네.
네.
아, 딱히 에코님 엄청 조용한데요?
어, 그래요?
네.
다행이다. 사실 시끄러워서.
이보다 멋진 승리는 없을 거야.
어, 이겼어?
끝났네. 네, 이겼어요.
와우. 뭐지?
내가 좀 잘했지.
배고파. <laughs> 아씨, 너무
자넨
저처럼 피자를
배고파.
사나이.
드세요.
좋아.
제가 치킨, 피자 별로 안 좋아해서.
그러면 고기를 드세요.
PC방에서. 아, 요즘 삼겹살 구워주는 데 있더라.
저는 그저께 냉면에 갈매기살 구워서 먹었죠. 아, 주말엔 곱창 구워 먹어야겠다. 아, 21%밖에 안 돼. 아, 이런 거 한 4판은 더 해야 된다는 건가? 나 그래도 빠른 전투는 대영웅이네. 767점.
빠른 전투는 맥시멈이 되게 큰 걸로 알고
아, 저녁을 뭐 먹지? 저녁 추천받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카레 돈가스가 있고요.
제가 어제 먹었, 제가 어제 먹었건,
또 뭐 있지? 이치란 라멘이 있고요. 양고기가 있고, 목살도 있고요. 돼지고기 목살. 소고기는 소곱창밖에 없고, 치즈 돈가스도 있고, 모짜렐라 핫도그도 있고, 가라아게 있고, 명란도 있고, 아, 별게 다 있네. 지금 제 냉장고, 냉동고가 꽉 차가지고 집에 있는 걸 빨리 먹어야 돼요. 아, 주말에 아파버려서 입맛이 없어가지고 뭘 안 먹었더니. 원래 이거 다 설날에 먹으려고 쟁여둔 건데.
어, 그래. 가라아게랑 라멘 해서 드시면 되잖아요.
아, 그쵸. 그렇게 조합하면 되죠. 라멘에 가라아게. 아, 좋아. 저녁 그렇게 먹어야겠다.
네?
네? 왜요?
그냥, 그냥, 그냥 말을 한 것뿐인데요?
아유, 딱 괜찮은 조합인데요?
그냥 그렇게, 그걸 그렇게 그냥 정해버린다고? 어,
예. 지금 아직 뭐 저녁 멀었고. 아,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.
가라아게, 가라아게는 튀기시는 거예요?
아, 설거지. 아니, 그냥 가라아게 뭐 있길래 맛있어 보인다 하고 한 봉지 샀어요.
아니면 튀겨져 있는 냉동 그거인 거죠?
예, 예. 에어프라이에 데펴서 먹으면 됩니다.
벽돌. 표적을 전부 죽일 것. 모든 게 끝날 때까지 버티고 서 있을 것.
에어프라이.
제 집에 있는 게 에어프라이도 되고 오븐도 돼요.
아, 그때 사셨다는 거?
예, 아주 그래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죠. 아, 조만간 생닭 하나 사서 바비큐나 해먹으려고요.
어메? 그,
저쪽이 선두를 빼앗았다.
그 가라아게는 기름에다가 튀길 때는 이제 175도에서 5분 정도 튀기거든요?
네.
근데 그걸로 하면 뭐 똑같아요?
아, 근데 에어프라이로 하면은 좀,
에어프라이기 봐야 되죠?
되게 기름기 맛이 없긴 해요. 완전. 좀 맛이 좀 떨어지긴 하죠. 근데 뭐 이렇게 맛없진 않더라고요. 근데 뭐지? 제가 극한 직업 영화를 보진 않았는데.
전
아! 아, 나 자꾸 집중 안 해. 먹을 거 생각하다가. 거기에 그 뭐지?
봤는데, 네.
갈비맛 양념? 레시피가 인터넷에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레시피대로 한번 먹어볼까 싶어서.
그 유명해져가지고 결국은 <clears throat> 수원 왕갈비 통닭 해가지고 이제 팔잖아요, 진짜.
아, 예, 예. 그러더라고요. 레시피가 있길래.
그게 아 근데 영화 보면은 정말 먹고 싶게 생기긴 했어요.
음.
그냥 간장치킨처럼 생겼는데 그냥 저 호식이 두 마리에서 파는 간장치킨처럼 생겼는데
그러니까요. 레시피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
굉장히 맛있어.
저 궁 썼다. 아!
예, 뭐
<gasps> 와, 3kill. 아, 이거 진 거 같은데?
아!
내가 너무 집중을 안 했네.
나 어떻게 알고
아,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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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씨. 아, 나 퍼센트 다 깎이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너무 집중 안 해서? 아, 애초에 이 맵은 파동 소총을 쓸 수 없어.
아, 아, 난 근데 쟤
아, 좀! 아, 좀! 내가 있을 때 왜 두 명이 있냐고.
가냐?
아, 퍼센트 한 10%는 깎겠다, 나.
오메! 나 나만이 그쪽에 가는 새끼 있어요. 가는 친구 있어요.
가면 뭐야? 뭐 없는데? 안 보이는데?
하나 가던데?
오, 와! 와우! 와우!
호.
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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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씨, 이거 어디? 아, 아.
1, 78%였는데 아까 분명히. 나 왜 6%로 떨어?
5분 남았다.
어딨어? 아, 나 궁 썼는데 애들이 없어. 아, 아, 좀. 아, 퍼센트 확인하기 무섭다. 5% 되어 있는 거 아니야?
전판에 100%?
아,
힘들겠.
아, 진짜.
적들이 앞장서기 시작했군.
아, 일어나면 죽어.
우월해버리라고.
말이야. 그러잖아.
아, 5% 돼 있을까 무섭다.
아, 아.
No?
아, 좀!
적의 폭주를 중단시켰군.
아, 나 지금 궁에 몇 번 죽는 거야? 네 번째 죽어.
한 마리 죽으면 2%가 맞나?
3분 남았어.
아, 쉣. 아! 아, 이거 너무 똥 쌌는데, 이거? 어떡하지?
어?
어, 저기 돌았어, 돌았어, 돌았어. 한 명 돌았어.
쪽에서 오겠는데? 그래.
1분밖에 안 남았다.